장난이 제일 좋아.
오늘은 달이 더 잘 보입니다, 바롬.
음, 별 관찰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늦게까지 보진 마.
네, 조금만 더 관찰하고요. 어, 저게 뭘까요?
응? 어, 뭐야?
어, 어,
나도 몰래. 아차!
내가 먼저야, 라라. 하츄핑도 보고 싶었쥬.
아, 아, 아.
내가 먼저야.
어? 이쪽으로 오는데, 차차.
먼저라고.
뭐?
뭐? 아, 저게 대체 뭘까요, 바롬?
어, 음.
로미 공주님, 짐은 잘 도착했나요?
몬주 박사님! 아휴, 도착하긴 했는데요. 좀 더 평범한 방법은 없으셨어요?
아유, 미안합니다.
어... 이게 뭐예요, 쭈? 응?
이 몬주가 새로 발명한 티니 하트 쉴드입니다.
티니 하트 쉴드요?
지난번에 하트윙 스틱이 이상 반응을 보인 적이 있었지요?
어... 얼마든지. 이야.
그건 공주님의 마력이 강해졌기 때문에 하트윙 스틱에 무리가 가서 고장났던 거지만 티니 하트 쉴드는 프린세스의 마력을 조정하는 것으로서 에, 저기 제 말 듣고 있나요?
뭐라고요? 어, 그래서 결론은요?
자, 어서 티니 하트윙에 티니 하트 쉴드를 봉인하십시오. 티니핑을 캐치하다 위험해졌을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네, 공주님. 제 발명품이 도움이 된다면야 저도 기쁠 겁니다.
어, 어, 해핑! 가지마, 해핑! 해핑!
어, 어. 좋은 아침이야, 라라.
새로운 마법 도구도 받았으니까 빨리 티니핑들을 캐치하러 가자, 아자.
어?
응?
로미, 왜 그래, 차차? 꿈에 해핑이 나왔어.
응?
대체 어디 있는 걸까?
해핑이 누구더라, 아자?
동료를 잊어버리면 어떡합니까, 바롬?
우리랑 같은 로열 티니핑이잖아, 차차. 그날 큐브가 폭발해서 로열 티니핑들도 모두 뿔뿔이 흩어졌는데 해핑만 아직까지 찾지 못했지, 츄. 걱정하지 마. 분명히 어딘가에서 잘 지내고 있을 거야, 차차.
우리가 이렇게 무사히 모인 것처럼 해핑도 만나게 될 겁니다, 바롬.
그렇겠지. 꼭 그렇게 될 거야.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어?
음,
어? 아! 딜런! 뭐 하는 짓이야?
멍하니 서 있는 사람이 잘못이지.
그럼 그럼 멍하니 있으면 큰일 난다. 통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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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뭐 뭐야? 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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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걸려버렸네. 야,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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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 사람 살려!
<laughs> 좋아 좋아. 자, 다음엔 어떤 장난을 쳐볼까나? 어? 음. 아... <laughs> 어쩐지 쟤를 따라가 보고 싶어지는데 통통.
여긴 다 정리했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고맙습니다.
주문하신 커피와 치즈케이크입니다.
고마워요. 음. 아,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냐니요? 도대체 이게 뭡니까?
어... 어?
아우, 짜!
짜다고요? 어, 어, 진짜 소금이네.
죄송합니다. 다시 만들어서 갖다 드리겠습니다.
어,
당연히 그래야죠.
죄송해요, 교장 선생님.
이상하다, 아자.
설탕이 들어있던 걸 내가 봤는데, 차차.
응.
정말 이상하네.
<laughs> 그럼 그럼 이상해야지 통통. 자, 그럼 다음 작전은 음... 아! <laughs>
급하니까 서둘러줘.
네, 얼른 갔다 올게요.
웬 브로콜리가...
어... 어떻게 된 거지, 츄? 혹시 근처에 티니핑이 있는 게 아닐까?
어? 어? 네 말대로 티니핑이었어.
어, 잠깐만! 티니핑 정보가 나오지 않는데, 츄?
정말이네?
고장난 건가, 라랑? 어, 또 차차!
박사님 발명품은 진짜 믿을 수가 없다니까, 아자.
숨어도 소용없습니다. 나오시죠, 바롬.
<laughs> 텅텅! 어우, 제법인데? 이왕 들킨 거 어쩔 수 없지.
넌 누구야?
<laughs> 내가 누구냐고?
어, 어.
나는야, 장난치기 골탕 먹이기의 천재! 엉망진창 만들기를 좋아하는 티니핑이시다, 통통!
장난치기의 천재?
장난치기의 천재?
그게 이름이야? 이름? 음, 그런 거 없어.
왜?
어?
글쎄, 뭐 잊어버렸나?
음, 좋아. 이제부터 네 이름은 악동핑이야.
에?
오늘 있었던 일들 다 네 장난이었잖아. 그러니까 악동핑이 딱이네 뭐.
악동핑? 응, 악동. 텅텅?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아, 뭐 저런 단순한 녀석이 다 있답니까, 바롬?
이상한 녀석.
그냥 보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녀석을 캐치해야지, 츄. 알았어. 부탁해, 하츄핑. 사랑이 넘치는 하츄핑 타임. 하츄!
우와!
응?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라고? 들어본 것 같은데.
각오해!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어?
어? 뭐, 뭐지? 캐치가 안 돼, 라랑! 그럴 리가. 프린세스, 한 번 더 해보자! 응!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laughs>
뭐, 말도 안 돼! 메달을 쳐냈어?
아하! 그거 티니핑들을 잡는 도구였구나?
어, 어,
근데
근데 뭐?
거기 잡힌 티니핑들을 풀어주면 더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지 않아? 그거 내가 가질래!
어, 뭐, 뭐라고?
나한테 줘! 야!
안 돼! 가까이 오지 마!
자!
프린세스!
자!
어? 어? 새로운 마법 도구가 프린세스를 지켜줬어! 멋지다, 츄!
저런 무기가 있었다니. 일단 후퇴다!
그렇게는 안 되지. <laughs> 거기서!
자, 저, 잠깐 기다려! 내가 잘못했어. 이제 두 번 다시 장난 안 칠게.
이건 또 뭡니까, 바롬?
사과한다고 끝날 일이 아니라고 하자.
아까 바로 캐치됐어야 했는데, 라랑. 왜 악동핑한테는 캐치 마법이 안 통한 거지, 차차? 어떡하지? 츄? 음... 어, 한 번도 이런 적
뭐죠?
그러게, 큰일이네.
없었잖아, 차차.
이제 쟤를 어떻게 하지, 아자?
공주 박사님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바롬.
와, 저 녀석 도망가잖아!
뭐?
<laughs> 내가 너희한테 잡힐 것 같아? 헤이! 자, 호! 안녕! 자!
놓쳐버렸네, 라랑.
잽싼 녀석. 다음엔 절대 안 봐줘, 아자.
근데 확실히 쟤는 뭔가 다른 티니핑인 것 같아, 츄.
게다가 우린 진짜 이름도 모릅니다, 바롬.
쉽게 잡힐 것 같지 않아, 차차. 쟤는 도대체 뭐지? 춥다 추워, 덜덜핑.
네? 정말 티니핑 캐치가 안 됐단 말입니까?
네, 박사님. 저도 이런 건 처음이라.
어?
티니 하트윙에 정보도 안 떴어요, 츄.
음, 혹시 고장난 거 아닐까, 아자?
그럴 리가. 다른 마법은 잘 되니까 고장난 건 아닙니다.
정말 이상한 티니핑이었어요, 라랑. 자기 이름도 모르더라고요, 차차.
어.
음, 뭘까요? 신종 티니핑인가? 제가 알지 못하는 티니핑은 없는데. 저도 어찌 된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무지 덥네. 에? 이 근처 어딘가에 티니핑이 있는 것 같은데.
아유, 덥다 더워.
음,
이거예요, 아저씨. <laughs> 아, 음. 롤로로 아주 쾌적하구만. 역시 내 집이 세상에서 최고지, 덜덜. 야야야, 뭐냐, 덜덜.
어? 아, 레이먼, 잘 좀 들어봐.
저 고물 냉장고 낡아서 보기 싫었는데 치워버리니까 속이 다 시원하다. 수고했어.
어?
날 위해 더러운 걸 치워주다니 칭찬해주지.
무슨 소리야? 너 때문에 한 거 아니거든. 참.
어, 내 집. 예, 나의 집이 더럽고 보기 싫었다고.
다들 너무하네.
어?
어때? 나랑 같이 쟤들 혼내주러 갈래?
난 싸우는 건 싫은데, 덜덜.
싸우지 않으면 너도 캐치당할걸.
캐치?
인간 중에는 우리 티니핑을 잡으려는 나쁜 녀석이 있어. 아까 쟤들도 분명 그 녀석 친구들이야.
어, 아, 그래서 내 집을 용서할 수 없다, 덜덜!
아,
나쁜 인간들, 이 덜덜핑이 본때를 보여주겠어, 덜덜!
바, 바로 그거지.
예?
여, 열심히 해봐. 추추추추 추 추.
자, 어때? 여기까진 다들 잘 알겠지? 좋아, 그럼 다음은 자, 누가 해볼까?
몬주 박사님도 모르시는 티니핑이라니 대체 뭘까?
로미?
아!
다음 읽어볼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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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어, 어디를?
아, 이런, 교과서도 거꾸로 들었잖아.
어, 차차차차!
안심하긴. 수업 시간에 대체 뭐라는 거야?
멍청하면 열심히나 하든가.
녀석들이다. 감히 내 집을 빼앗아 가다니. 너희도 덜덜 떨어보라고, 덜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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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차! 어, 이상하네. 왜 갑자기 춥, 춥지?
어? 하필 이럴 때 어떡하지? 교실 어딘가에 티니핑이 있었쥬. 어디 있는 거지, 차차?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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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어? 너희 갑자기 왜 그래?
얼굴이 창백한데?
어? 너희는 아무렇지 않아. 이렇게 추운데.
어?
더는 못 참겠어. 선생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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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요 주세요.
저도요.
얘들아, 괜찮니? 숙직실에 있는 담요는 이게 단데.
아직도 춥다고요.
어?
얼어버리겠어요.
음, 아우, 좋아, 좋아. 녀석 좀 하는데. 더, 더 해봐. 통통.
어.
저기 숨어있어, 츄. 로미, 얘는 차가움의 티니핑 덜덜핑이야, 츄.
덜덜덜덜. 나, 나, 나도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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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나, 나, 난로가 필요해.
와!
어?
선생님!
어?
수업 중에 어디 가세요?
아, 저기 있어, 차차.
야, 들켜버렸네, 덜덜.
놓치면 안 돼, 차차. 로미, 변신하자, 차차. 그래, 차차핑 부탁해. 자. 희망이 샘솟는 차차핑 타임! 차차! 마음에 싹 트는 희망의 프린세스 클로버! 거기서!
어, 어, 프린세스잖아. 근데 왜 날 쫓아오는 거야, 덜덜?
그거야, 네가 여기서 말썽을 부리니까 그렇지!
에이, 쫓아오지 마!
으아! 으아! 어, 어, 어떡해! 으아!
어, 더 재밌게 해볼까, 덜덜?
어?
이런 거 좋아 좋아. 진짜 웃기다. 덜덜핑 더 더 더 해보라고. 통탕.
얼음 위에서는 날 이길 수 없지, 덜덜.
뭐라고? 이 녀석이.
아, 저건.
하하, 날 잡을 순 없다니까.
추워. 더는 안 돼. 못 움직이겠어. 괜찮아, 프린세스. 이겨내야 해, 쭈.
그렇지. 저 녀석들이 못 움직이는 사이에 저 티니 하트윙을 빼앗아 버리자. 으이가, 아야, 아파라, 통통.
악동핑! 에? 너도 있었어?
요건 내가 가져갈게. 통통. 아야, 아야야.
그렇게는 안 될걸요, 바롬?
우리가 티니 하트윙을 지켜야 해, 쭈. 누가 좀 멈춰!
이쪽으로 오지 마!
지금이다.
절대 안 돼! 차차!
아이고, 나에게 덤비다니. 너희도 덜덜 떨게 만들어주지. 덜덜!
어, 응?
춥네.
어, 괜찮아, 라라핑.
응. 어서 덜덜핑을 캐치해.
라라핑, 일어나, 라라핑.
예! 난 헤이즈 춤을 출게. 움직이면 안 좋을 거야. 랄라. 덜덜덜덜. 어? 아, 자, 모두 발을 내밀어봐, 차차. 어떡하려고, 쭈? 나한테 생각이 있어, 차차.
응? 멋지다. 스케이트 신발이네. 아짜. 게다가 차갑지도 않아.
이제 우리도 싸울 수 있습니다, 바롬.
모두 행동 개시! 쭈!
뭐, 뭐야? 덜덜!
음, 자!
어, 다들 실력이 대단한데! 십 점 만점에 십 점 달달.
이게 더 멋질걸? 야, 자!
<laughs>
예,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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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뭐야? 방심했다! 이거 놔! 이거 놔!
좋아, 놔줄게.
세상이 빙글빙글 돈다!
프린세스, 빨리 캐치해, 차차. 다들 고마워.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티니핑, 덜덜핑, 캐치!
음, 잡히니까 차라리 속 시원하네, 달달.
치, 이번엔 아쉽게 실패했지만 다음번엔 꼭 손에 넣고 말겠어. 두고 보라고, 통통!
룰루루! 새로운 나의 집도 아주 아주 쾌적하군, 달달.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긴 한데. 춥, 춥, 춥다, 차차. 티니핑 하우스 가구는 마음대로 바꾸지 말라고.